안녕하세요. 세무사 엄마입니다. 우리 경제금융용어 하나씩 부시고 있죠. 오늘은 BIS 비율을 볼 거예요. BIS 비율, 어디선가 들어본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렇죠. 그 의미를 정확히 알아보겠습니다. BIS 비율, 이걸 알려면 우선 비아이에스가 뭔지를 알아야겠죠. 는 이런 영어의 약자입니다. 영어가 기네요. 맨 앞에 보시면 뱅크로 시작하죠. 무슨 은행이에요. 이걸 한국말로 하면 국제결제은행입니다. 이 은행은 스위스의 바젤이라는 곳에 있습니다. 이 은행의 바젤위원회에서 어떤 기준을 정해놓은 걸 우리가 BIS 비율이라고 해요. 여기 보시면 최소 자기자본 비율에 대한 국제적 기준이라고 되어 있죠. 근데 이 기준을 왜 정했냐면 은행의 건전성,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해서예요. 굳이 식으로 표현하자면 이런데요. 바로 이어서 이게 무슨 의미인지 그림으로 볼 거예요. 어쨌든 지금은 팔 퍼센트 이상을 유지해라 라고 되어 있다는 것만 알고 한번 같이 볼게요. 사실 공식적으로 BIS 비율을 구하는 건 복잡합니다. 우리가 진짜 그걸 구할 건 아니고 BIS 비율 자체가 이런 의미가 있구나, 이걸 아는 게 중요해요. 왼쪽에 이 표는 재무상태표예요. 혹시 재무상태표가 궁금하시면 위에 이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 재무상태표에는 자산과 부채를 적는다고 했죠. 은행 입장에서는 자산이 대출해 준 돈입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받을 거니까요. 그런데 부채는 예금을 받아둔 돈이죠. 나중에 고객이 와서 내 예금 찾아줘 하면은 돌려줘야 하잖아요. 그래서 부채가 예금이 되는 겁니다. 자본은 당초 시작했을 때 자본금, 투자받은 돈 이런 게 들어있겠죠. BIS 비율은요. 여기 보시면 자본, 자산이라고 되어 있죠. 이 자본과 자산의 어떤 비율을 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은행이 이렇게 대출을 해줬다고 가정해 볼게요. 자본금은 삼억이 있었고요. 은행이 국가에 이십억, 주담대, 주택담보대출 이십억, 그리고 대기업, 벤처에 각각 이십억씩 대출을 해줬어요. BIS 비율의 식을 보면 위험 가중 자산이라고 되어 있죠. 그냥 자산을 다 더하는 게 아니라 뭔가 가중치를 둬서 자산을 더해라 이런 의미인 거예요. 그래서 각각 대출액을 쭉 적고 위험 퍼센테이지를 적어보는 겁니다. 국가에 빌려준 건 떼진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가중치는 영, 위험도가 영이라는 거죠. 주택담보대출은 뭐 혹시 주택 가격이 하락하더라도 삼십 퍼센트는 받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리고 그만큼 벤처기업은 조금 더 위험하네 해서 위험도가 아무래도 높겠죠. 이거를 각각 이렇게 곱하는 거예요. 그러면 옆에 가중자산이라고 해서 금액이 나오죠. 이 가중자산의 금액을 다 더합니다. 그러면 진짜 대출은 팔십억인데 위험 가중치를 더했더니 삼십억이 되었어요. 이 삼십억 분의 은행이 가지고 있는 자본, 이게 얼마냐라는 이 비율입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서는 십 퍼센트가 되는 거죠. 그런데 이런 경우도 있어요. 경기가 안 좋아서 대기업도 막 휘청거려요. 벤처기업은 거의 망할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 위험 가중치가 이렇게 올라가겠죠. 그러면 당연히 가중자산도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위험 가중자산이 사십억이 됩니다. 그러면 똑같이 구해볼게요. 위험자산은 늘어났는데 자본은 그대로 있죠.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칠 점 오 퍼센트로 떨어집니다. 이 말은 뭐예요? 여기 십 퍼센트, 칠 점 오 퍼센트를 비교해보면 자본이 그대로 있다는 가정하에 가중자산이 달라졌죠. 즉 무슨 말이냐면 위험한 곳에 돈 빌려주지 말아라 이런 뜻이에요. 혹은 자본을 많이 확충해라 라는 말도 되겠죠. 어쨌든 은행이 좀 안전하게 운영을 해라 이런 뜻이거든요. 그럼 이렇게 하면 은행은 당연히 위험한 곳에 좀 덜 대출하고 자본을 많이 확충하려고 할 겁니다. 그러니까 은행이 안전하게 되겠죠. 다만 벤처기업이나 소기업은 돈을 빌리기가 어려운 경우가 생기기도 합니다. 어쨌든 비아이에스 비율을 높여라 라는 거는 위험한 곳에 대출을 좀 덜 해주고 자본을 많이 확충해라 이런 의미인 거예요. 우리나라는 천구백구십삼 년에 이걸 도입을 했고요. 바젤위원회가 일, 이, 삼 이렇게 열릴 때마다 뒤에 번호가 계속 늘어나고 있거든요. 지금은 바젤 쓰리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나라 은행의 비아이에스 비율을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그럴까봐 예금보험공사에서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다 확인할 수 있게 해놨어요. 이렇게 시중은행의 비아이에스 비율을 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시면 다 십오 퍼센트 이상, 뭐 이십 퍼센트까지도 있고 높은 편이죠. 인터넷 은행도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카카오뱅크, 케이뱅크, 토스뱅크 이렇게, 어, 각각 몇 프로인지 나와 있습니다. 근데 사실 시중은행보다 저축은행이 더 궁금하죠. 시중은행은 어느 정도 안전할 거야 라고 생각하지만 저축은행은 조금 위험할 수도 있잖아요. 보통은 저축은행이 이자율이 높기 때문에 여기에 예금을 하는데 어 근데 이 은행이 안전한가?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래서 저축은행 중앙회에 소비자 포털이라는 곳이 있어요. 여기 들어가시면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그냥 제일 위에 있는 걸 봤어요. 그랬더니, 어, 자기자본 비율이 이렇다라고 써 있습니다. 여기도 써 있죠. 법규상 요구되는 비율은 팔 퍼센트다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 오케이저축은행처럼 이런 경우도 있어요. 클릭하려고 보니까 바로가기 페이지 이동이라고 되어 있죠. 저축은행의 홈페이지로 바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그 은행이 공시한 사항을 다 다운로드해서 보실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들어가서 보니까 똑같이 비아이에스 기준 자기자본 비율이라고 써 있고요. 법규상 요구되는 비율은 팔 퍼센트 이상입니다. 우리는 지금 몇 퍼센트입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또 이렇게 공시된 자료는 조금 더 자세히 자기자본 비율을 어떻게 산출했는지까지 나와 있습니다. 이건 최근 기사인데요. 신종자본증권을 은행이나 금융지주가 발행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 코코본드라는 얘기 들어보셨을까요? 미국의 실리콘밸리 은행 사건으로 인해서 뉴스에 계속 크게 언급이 되었던 본드예요. 이게 사실 이전에도 있었던 건데 문제가 되니까 굉장히 크게 다뤄진 거였거든요. 지금 이 기사는 뭐냐면 우리나라 은행이나 금융지주사들이 신종자본증권을 발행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종자본증권에서 이렇게 간략히 설명을 하고, 이거는 비아이에스 자기자본 비율 산정할 때 자본으로 인정받기 때문에 금융사의 자본확충 수단으로 활용된다라고 되어 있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신종자본증권은 어쨌든 돈을 빌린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돈을 빌렸으면 보통 부채에 가야 되잖아요. 그런데 신종자본증권은 주식의 성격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비아이에스 비율을 산정할 때 바로 이 자본에 넣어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신종자본증권을 통해서 돈을 빌리면 돈도 빌리면서 부채가 늘어나지 않고 자기 자본이 이렇게 올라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비아이에스 비율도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은행이 이거를 많이 활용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말이 있는 겁니다. 국제결제은행 자기자본 비율 산정할 때 자본으로 인정이 되니까 금융사가 자본확충 수단으로 활용했다라는 뜻이에요. 크레딧 스위스 채권도 휴지가 막 되면서 한국은행들 있는 코코본드는 괜찮은가? 이런 얘기가 나왔었어요. 삼월달 뉴스인데요. 이거는 한창 이런 위험한 얘기가 많이 나왔을 때 나왔던 기사입니다. 여기도 코코본드에 대해 설명을 하면서 이렇게 되어 있죠. 부채의 성격을 띠고 있지만 회계상 자본으로 인정받을 수 있다. 그래서 이름이 조건부 자본증권이다 라는 거예요. 이천십삼 년에 바질 쓰리가 도입이 되면서 기존에 갖고 있던 게 매년 십 퍼센트씩 은행의 자본 인정 한도에서 빠지고 있었다. 이것도 그림을 보면 알 수가 있어요. 기존의 것이 여기 자본에 계속 있었는데요. 바질 쓰리가 도입이 되면서 이걸 계속 여기서 십 퍼센트씩 빼고 있었다는 소리입니다. 그 말은 이 자본이 계속 줄어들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비아이에스 비율이 줄어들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코코본드를 다시 또 발행해서 이 자본을 이렇게 늘리고, 그러면 비아이에스 비율도 늘어난다. 그래서 이렇게 많이 활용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읽을 때는 되게 어려운 것 같은데 아, 또 그림을 보니까 대충 뭔 말을 하는구나 이걸 아시게 될 겁니다. 이렇게 비아이에스 비율을 관리한다는 거는 은행은 좀 안전한 곳에 대출해라, 너무 위험한 곳에 대출하지 말고 또 자본을 늘려라, 이런 의도가 있는 거였어요. 은행은 당연히 대출을 관리도 하지만 기사에서 본 것처럼 코코본드를 발행하면서 자본을 늘리기도 합니다. 우리 굉장히 전문적인 것까지 봤네요. 이렇게 하나씩 보면 금융문맹을 탈출할 수 있습니다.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